밤사이에 114%까지 올라갔고 30시간 사이에 엄청난 비가 온 거죠.
네. 비가 온 거죠.
그러니까 손해가 어느 정도 나는지, 그러니까 이 예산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말고, 그러니까 충분히 보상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노력하자.
예. 예, 예, 예. 음. 예, 예.
또 농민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기서 농사 지시면서 계속 사시려면 재난으로부터 확실하게 보호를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야 농사를 맘 놓고 짓죠. 예, 그런 상태까지 저희들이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빨리 대구로 돌아가실 수 있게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게 소원이죠.
예, 예. 걱정 마시고 이 저 국가에서 다 살펴드리고 있으니까요.
그럼 빨리 하루 빨리 좀.
예, 걱정하지 마시고 편히 쉬시고 계시다가 예, 잘 정리가 되면 대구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내 과들도.
아, 예, 예.